가족 사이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. 전날 늦게까지 과음하고 오후 늦게 일어난 민혁이는 바로 컴퓨터 앞에 앉았어. 게임을 하던 민혁이는 주방에서 들리는 믹서기 소리를 뚫고 외쳤어.
엄마, 나 배고파.
잠시 화장실에 다녀온 민혁이는 책상에 놓인 음료 한 잔을 보고 문 밖으로 외쳤어.
엄마, 이거 뭐야?
그거 몸에 좋은 거니까 남기지 말고 마셔야 돼. 엄마가 대답했어. 한 입 마시는 순간 카카오톡 알람이 왔어. 메시지를 확인한 민혁이는 마시던 컵을 곧바로 내려놓았어. 민혁아, 엄마 오늘 늦게 들어갈 것 같으니까 동생이랑 밥 잘 챙겨 먹어. 민혁이는 너무 놀라 바로 동생에게 전화를 걸었어. 몇 번의 연결음 후에 동생이 전화를 받았어. 민혁이는 속삭이며 물었지.
최은혁, 너 지금 어디야?
그러자 동생이 대답했어.
나 집인데 무슨 소리야?
그러나 그건 동생의 목소리가 절대 아니었어. 누구냐고 묻는 말에 이상한 말로 둘러대던 전화기 너머의 소리가 점점 방 문 밖의 소리가 겹쳐들리기 시작했어. 그 순간 문이 열리며 한 남자가 들어왔어.
그거 다 마시라고 했지.